아, 안녕하십니까.
아, 예, 예, 안녕하세요.
네.
예. 아니십시오, 선배님. 예, 아니, 예, 예.
아, 예. 뵈려고 하다가 이제 우리말로 물때가 잘 안 맞더라고요. 우리 바다 사람들은 물때가 중요한데, 아, 제가 이제 그 섬에서 어, 어머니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어, 혼자 나오기 좀 불편하고 그래서
예, 예, 예. 네. 경찰의 역할도 일단 중요한데요.
호도 어촌계장으로서 협조 요청을 위해 해양경찰서를 찾아왔다.
치안상 위험성도 있지만 또 바다의 일부로서.
요 근래 또 그 양식장 내 불법 어선들이 들어가고 굉장히 그, 어, 그 피정도 활동을 많이 하고 엊그제도 하나 더 잡아줬잖아요.
예, 예.
어, 그리고 요즘은 그 해상급이 비싸 놓으니까, 예, 더 그, 그런 선박들이 많이 들어와요.
그렇죠. 예, 불법 잠수기 해가지고 이제 절도하고, 예.
특히나 불법이 아니더라도 합법적인 잠수기도 또 그 애매한 섹터에 해서,
예. 아침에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, 상황실에서. 그래서 그 상황을 제가 잘 인지하고 있고, 예, 철저하게 수사해가지고 한 점의 의혹도 없도록 그렇게 잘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예, 예.
어, 지금 레이더 기지에서 음, 우리한테 정보를 주면은 음, 우리 그 관리사님 늘 출동하고 있으니까 어, 그 확인해주고 또 이제 그런 시스템이 됐으면 서로 업무 협조가 유기적으로 잘 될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. 아,
음, 그래서 이제
예. 그런 작전을 할 때는 원팀처럼, 원팀처럼 움직여가지고 불법 잠수기도 검거를 하고 밀입국도 단속을 하고 대공 영위점 있는 선박도 단속을 해가지고. <laughs>
이게 제가 퇴직하면 이런 일 없을 줄 알았는데, 어.
예. 마을 주민들하고 또 어떻게 보면 이제 관공서 관계가 매끄럽지 않을 수, 부분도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또 선배님께서 이렇게 역할을 해주시면 상당히 이제 저희 입장에서도 좀 뭐 중요한 어떤 그런 부분이 되고.
그렇죠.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아유, 예, 예, 네, 예, 반갑습니다.
해경 업무를 잘 아는 정만 씨니 할 수 있는 요청일 것이다.
어, 잘 지냈어?
정만 씨가 찾아왔다는 소식에 가깝게 지냈던 후배들도 시간을 냈다.
거기, 여기 있네. 어, 예. 반갑습니다.
아유, 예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.
함께 외딴섬 초소에 근무하며 동고동락했던 그야말로 한 배를 탔던 사이다.
아, 그때, 예, 예, 그때 오셨죠?
예, 예, 그죠?
예, 그때 뵀습니다. 예.
어.
아, 예.
정만 씨가 정년을 불과 일 년 앞두고 명예퇴직을 선택했을 때 해경 직업을 보람으로 여기던 정만 씨를 잘 알기에 후배들은 아쉽다 말리며 섭섭해했었다.
맞아, 그 말도 해경이 있었다고 또 그걸 허락해갖고 또 하고 있네. 응?
최 적임자는 적임자시잖아요.
아, 그것도 아닐 건데, 그래서 이제, 어, 거기다 그렇잖아요.
예. 가장 많이 아시고.
또 특히 우리 직원들을, 우리 출신들은 규정과 원칙을 준수하고 그러니까 그 전에 그냥 대충 하던 사람들은 싫지.
음.
근데 이제 그런 거 근거 따져서 그러니까.
엄청 또 순하시고 <laughs> 그래서 다 저희한테 그냥 본보기죠 뭐.
아, 엄마가 있다는 자체만 해도 얼마나 든든한 게요.
네. 아, 그럼
솔직히 엄마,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일이 엄마라고 하잖아, 엄마.
그러죠.
음, 엄마.
마음의 고향이고.
음.
<laughs>
그래서 이제 다들 아빠지만 그런 말이 있는데, 자식이 물에 빠졌을 때 엄마는 수영을 하든 않든 뛰어들어간대, 본능적으로. 아빠는 다 아빠잖아. 내가 어떻게 효과적으로 구조할 수 있는가, 아, 또 내가 살아올 수 있는가까지 생각한다는 게 아빠. 그래서 엄마와 아빠는 좀 차이가 있다, 우리.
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, 엄마는.
엄마는 무조건 그래서 어, 여기 몽대기 쪽에 그 뭐야, 배백도 많이 온 모양이야, 저기.
무조건적이에요. 모범적이고 지금도 그러잖아요. 사시는 것도. 지금 어느 누가 그 홀어머니를 모시려고 서면까지 들어가서 모시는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?
메기배백.
그것만 봐도 참 저는 존경스럽다고 들었습니다.
삽시도에서 아빠 보고 싶을 때 아빠가 없었다고.
한마디로.
열정을 다하던 곳에 다시 돌아오니 정만 씨도 이래저래 만감이 교차하나 보다. 무려 삼십삼 년을 몸담았던 곳이 아닌가. 정년을 채웠으면 어땠을까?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다면 거짓말. 그러나
살다 보면은 많은 결정을 해요. 그치?
음.
다른 분들한테 설득하기가 좀 힘들 것 같고, 어, 그래서 그 마누라한테만 얘기하고 그렇게 퇴직을 하게 됐어요. 어, 제가 수, 수십 년 동안 여러 가지 그 결정을 한 중에서 제일 잘한 것 같아. 어? 제 엄마가 또 건강하게 잘 계시고 그러니까 그런 게 자식으로서 보람이 아닌가 싶어요.
아쉬움이 남지 않는 건 아니지만 지금도 그때의 선택에 후회는 없다.